A few seconds.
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, 여러분들. 저는 부레옥잠이고 여러분들은 지금 저와 함께 스카이림 육성 카테고리에서 마검사, 마검사 편 함께 하고 계십니다. 마검사. 마검사라는 거는 검과 그리고 마법을 함께 쓴다는 얘기죠. 하지만 이 마법, 일단은 그, 어, 마법에는 다섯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. 변화, 환영, 파괴, 소환, 회복 마법이 있는데요. 저는 이 중에서도 같이 좀 검이랑 같이 사용하면 좋을 법한 마법이 변화 마법이라고 생각합니다. 일단 파괴 마법은 안 좋아요. 검보다는 마법이 데미지가 훨씬 안 나오기 때문에 한 손에 이렇게 파괴 마법 사용하면 또 한 손에는 검 쓰기에는 좀 효과가 좀 안 좋은 것 같고, 이 변화 마법에서 보면요, 마비, 마비, 이 마법이 아마 제가 봤을 때는 가장 좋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. 일단은 마검사를 하기 위해서는 먼저 인챈트를 백을 찍으셔야 됩니다. 백을 찍으시는, 백을 찍으셔야지 매지카에 관계없이, 관계없이 여러분들이 마법을 난사할 수 있습니다. 장비 보시면요, 보시면, 예, 보면은, 어, 변화 마법 매지카 소모량 이십구 퍼센트 감소, 이십오 퍼센트까지만 하시면 돼요. 여기 하나 있고, 그 다음에 투구에도 변화 마법 감소, 그 다음에 목걸이 반지에도 이런 식으로 변화 마법 매지카 소모량 감소를 이십오 퍼센트씩 네 군데 하시면은 백 퍼센트가 돼서 여러분들이 마법에 대한 매지카나 아니면은 퍽을 찍지 않으셨다 하더라도 여러분들은 마법을 난사할 수 있습니다. 자, 어떤 건지 일단 보여드릴게요. 한 손에는, 한 손에는, 한 손에는 마법, 한 손에는 검이 낫겠죠, 그쵸?
Forecast your fancy magic someplace else.
자, 이렇게 한 손에는 마법, 한 손에는 검입니다. 자, 일단 보여드릴게요, 어떤 건지. 일단 마, 마비 마법은 정말 쩐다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. 이렇게 마비 마법을 걸면요, 이렇게 상대가 이런 식으로 <laughs> 이런 식으로 마비가 됩니다. 자, 이렇게요. 십 초 동안 마비가 되는 마법이에요. 자, 모든 족족 간혹 이제 저항하는 것들도 있는데 이런 식으로 거진다. 어우 졸려, 어, 져야지. 이런 식으로, 이런 식으로 다 마법이 마비가 됩니다. <laughs> 이렇게 그냥 있는 처음 그 상태에서 그냥 이렇게 굳어버리는 거예요. 이런 식으로 쭉쭉 하시면 돼요. 저희 멀리 있는 궁수들도 필요 없습니다. 이렇게 안녕, 잘 시간이야. 아이들은, 아이들은 면역되더라고요. 너무 사기 아닌가요? 여러분들 그러니까 인챈트 백 찍으시면 여러분들 그 순간부터 대마법사가 되는 거예요. 이렇게 있으면 귀여운 친구들 전부 이렇게 귀엽잖아요. 이, 이 다음에 그 다음에 누워있을 때 이렇게 이런 식으로 칼로 썰면 되는 거예요. 뭐 궁수시면은, 궁수시면은 그냥 뭐 활로 쏘셔도 되고, 이렇게 오시, 오면은 이렇게 딱 마법 마, 난사해주고 마비 써주고 그 다음에 죽이고 이렇게 쳐 때리면 되는 거죠. 그렇죠? 이렇게 하시면 돼요. 마지막 목격자가 되었습니다. 현상금 제거. 이렇게 귀여운 친구들 올라올 때까지 좀 기다렸다가 이렇게 안녕 얘들아, 잘 시간이야 얘들아. 이런 식으로 다 너무 사기 아닌가요 이거? 이런 식으로 하면은 몬스터들, 인간형이나 웬만한 몬스터들 거의 대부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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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비 마법에서 저항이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 아주 쉽게 사용, 쉽게 상대할 수 있습니다. 이렇게 말이죠. 지금 좌측 하단에 마나가 다는 게 안 보이시죠? 네, 이렇게 하시면 돼요. 어렵지 않죠? 네, 그러면 지금까지 스카이림 마검사 마검사 편이었습니다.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